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이번에 들려드릴 무서운 이야기는요, 코비엣TV 구독자 써니텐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겪고도 믿기지 않는 이야기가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28살 여성이고요. 혼자서 자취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불과 한 달 전까지 살았던 한 오피스텔에서 겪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 오피스텔에 대해서 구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오피스텔은 복도가 일렬로 쭉 길다란 오피스텔이고 끝에 가서 꺾이는 코너 같은 게 전혀 없어서 끝에서 끝이 전부 다 훤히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 중에서 제 방은 끝에서 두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 이게 오피스텔 관리 차원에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 복도 천장에 1m 간격으로 작은 센서 등이 달려있는데 두 개는 전구가 빠져있고 하나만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건너 건너 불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밤에 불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지나갈 때마다 약간 음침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낡고 오래된 오피스텔은 또 아니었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설명을 추가하자면 이 오피스텔 내부에 있는 방들 있죠? 이 모든 방들은 창문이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요. 이 창문 밖에는 사람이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턱이 있는데 에어컨 실외기 같은 거 올려져 있는 장소입니다. 근데 조금 희한한 점은 이 턱이 옆 세대마다 이렇게 타일 같은 걸로 막혀있고 그런 게 아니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맘먹고 나가서 누구 하나가 쭉 걸어가면 그냥 걸어갈 수 있는 구조? 그치만 거기를 넘어다닐 사람이 있을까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사람이 절로 넘어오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도 했던 적도 있었어요. 아무튼 배경 설명은 여기까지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때 저희 옆집, 그러니까 복도에서 가장 끝집이죠. 이 집에 저는 누가 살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눈치조차 못 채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오피스텔 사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아무리 같은 층이라 할지라도 어디에 누가 사는지 그런 거 잘 파악 못하고 있잖아요. 그냥 엘리베이터 홀 같은 데서 어쩌다가 한번 마주치는 게 전부이지.
아무튼 그러던 어느 날부터 이 옆집이 계속 집 앞에다가 뭐 밥솥이나 빨래 건조대 막 이런 집안 세간살이 같은 걸 내놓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아세요? 이 오피스텔 같은 데는 소방법상 개인 세대 물건을 복도에 이렇게 내놓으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어차피 복도 끝집이니까 뭐 자기네 집 앞에 놔둬봤자 통행에 방해될 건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이 집의 물건들이 점점 더 막 내놓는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이제 제 방 문 옆까지 나와 있길래 잠시 욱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경질적으로 그 물건을 그 집 쪽으로 발로 툭툭 밀어놓고 관리실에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기 5층 몇 호실인데요. 아, 옆집이 물건을 죄다 갖다 복도에 가져다 놓는다. 이것 좀 어떻게 해달라. 뭐 이렇게 전화를 드렸는데, 그러자 이제 관리실 아저씨가 말씀하시길 이미 몇 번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민원이 들어왔었대요. 근데 그 집은 전화도 안 받고 또 찾아가도 아무도 반응이 없다. 그러면서 조속히 연락해서 조치를 취하겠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옆집에서 엄청난 소동이 있었어요. 바로 이 옆집 사람이 죽어서 발견이 된 겁니다. 이 관리실 측에서도 연락도 전혀 안 되고 또 민원은 계속해서 쌓이고 있으니까 이 오피스텔 분양할 때 전담했던 한 부동산에 연락해가지고 그곳 집주인하고 현재 누가 계약을 했는지 뭐 그런 걸 좀 알아봐달라 해가지고 이제 알게 된 건데, 이 계약자, 그러니까 월세를 내고 있던 사람이 거기 죽은 사람 세입자가 아니라 그 사람의 부모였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뭐 집주인하고 그 부모의 동의하에 방문을 열고 들어갔다가 시신을 발견하게 된 거고, 이 집 내부는 소위 뭐 유튜브 같은 데서 보이는 쓰레기집이었던 겁니다. 발 디딜 틈이 없어서 이제 시신을 수습하고 청소업체가 찾아왔었는데요. 그때 제 방에 양해를 구하러 오기도 했었습니다. 바로 옆집이니까 좀 시끄러울 수 있다면서 뭐 집 비우실 계획이 언제냐면서 말이죠. 뭐 이 정도 사단이 나고 나자 이제 제 솔직한 마음은 사람이 죽은 건 불쌍한데, 아니 바로 옆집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쓰레기집이라서 청소까지 한다고? 이제 여기 살고 싶은 마음이 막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또 여자는 이틀 전에 죽었다고 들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시신 냄새 같은 거는 전혀 인지하지 못했지만 그나마도 일찍 발견되어 망정이지 하루 이틀만 더 있었다면 아마 그 냄새가 복도로 흘렀겠죠? 아무튼 옆집 청소는 제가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끝난 상태로 보였고 복도에 있던 적치물들도 다 치워져 있었습니다. 깨끗해져서 좋긴 했지만 매일 퇴근 시간에 제가 복도를 걸어올 때마다 아주 죽을 맛이었습니다. 귀신이 보인다던가 그런 우려했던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일주일 동안은요. 그 사건이 터진 건 정확하게 일주일 뒤였습니다. 생생한 악몽을 하나 꿨어요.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던 옆집 여자가 꿈에 나와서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너가 민원 넣었지? 이 치사한 년아. 이러면서 엄청 무섭게 몰아붙이는 거예요. 꿈이었지만 저는 아니 잠깐만요. 이게 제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민원 넣었다는데 아니 물건도 우리 집 앞에 갖다 놓으셨잖아요. 이랬더니 마지막 한마디를 되받아치면서 이제 저는 꿈에서 깼습니다.
너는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지켜본다.
이 꿈에서 깨자마자 저는 이사를 결심하게 됐어요. 이 꿈에서 깼을 때 제가 옆으로 누운 채 창문 쪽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앞서 언급드렸듯이 이게 통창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풍이 워낙 심해서 제가 단열 뽁뽁이 있잖아요. 그걸 붙여놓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 창밖에 턱 오른쪽에 사람의 상반신으로 보이는 그림자 같은 게 이 뽁뽁이를 통과해서 모자이크처럼 보이고 있는 거예요. 눈을 뜨자마자 그걸 마주쳐가지고 저게 뭐지? 이러고 긴장하고 있는데 갑자기 까르르 까르르 여자 웃음소리를 내면서 이 창문 오른쪽으로 쓱 사라졌습니다. 이 오른쪽이 바로 끝집이었거든요. 분명 꿈이 아니었습니다. 하여 너무 소름이 돋아서 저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괜히 아침에 출근하면서 이 관리실 한번 들려서 물어봤는데 아직 사고 난 지 얼마 안 된 집이라 입주자 카드 작성된 게 없다고 합니다. 빈집이라고 해요. 멀쩡한 사람이 벽 타고 왔을 리는 없고 저는 이걸 분명히 귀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그 일 있고 곧바로 현재 살고 있는 지금 집으로 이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떤 귀신이던 산 사람을 이유 없이 괴롭히는 귀신들은 생전에도 결코 심성이 고운 사람은 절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